반갑습니다. 주주사랑입니다. 오늘 영상은 카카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자, 오늘은 시장도 그렇게 막 좋지가 않은 그런 하루입니다. 카카오도 어제부터 좀 수급 특이점이 오늘까지 이어지면서 주가 흐름 그렇게 긍정적이지는 않습니다. 사실 이렇게 시장이 객관적으로 좋지 않은 시장인 건 맞지만 그래도 네이버가 오늘 좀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카카오의 약세가 그래도 좀 상대적으로 조금 더 부각이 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회사인 카카오뱅크와 페이에 상장이 임박해 있는 부분인데 이, 부, 이 자회사들이 상장하면은 주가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를 주주분들도 알고 있어요. 근데 알고 있지만 그런데 이게 모두가 알고 있는 악재이기 때문에 이 자회사 할인이 지금 선반영이 되는 것인가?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거 이번 영상에서 자회사 상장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수급 특이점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이것도 저희가 한번 다시 점검을 해봅시다. 어제 말씀드린 부분의 연장선상으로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시장이 좋지 않지만 그래도 관심 추천 종목 계속해서 순항하고 있죠. 마지막까지 꼭 집중해 주셔서 좋은 정보 계속해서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봅시다. 자, 카카오의 오늘 일봉 차트입니다. 뭐 일 년을 기준으로 제일 먼저 보여드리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의미 있는 가격대를 조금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뭐 이평선 기준이죠. 이평선 기준으로는 이제 좀 단기 중요 수급선을 조금 이탈하는 모습도 있고 어, 심리적으로 이제 수렴이 마무리되는 구간에서 이렇게 심-, 수렴이 마무리되는 가격대에서 이렇게 조금 추세선을 이탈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긴 합니다. 이 선을 이제 지지받아줘야지 갈 수가 있다라고 했는데 제가 말씀드린 거는 어제, 어제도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죠. 조금 옆으로 횡보하는 박스권이 이렇게 칠월 초, 아, 칠월 말 팔월 초까지 이어질 수 있다. 이런 조정을 염두에서 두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바로 이렇게 또 중요 수급선과 단기 추세선 이렇게 이탈하는 그런 모습이지만 뭐 수평적으로 보았을 때는 아직 그렇게 큰 주가 이탈 아니고 충분히 이렇게 십오만 오천 원 구간까지 이렇게 또 열어두고 볼 수 있는 그런 구간 만들어지고 있으니까요. 어, 그렇게 막 신경을 써서 볼 주가 이탈의 모습까지는 아니다라고 할 수가 있지만 우리가 정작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은 다른 데 있죠. 이제 수급에, 수급이 어제에 이어서 이렇게 상위 창구가 이제 기관 창구들 위주로 이렇게 흘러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개인이 지금 투자에 많이 참여를 하기보다는 이렇게 기관이 위주로 차익 거래를 하고 있다. 기관들의 놀이터로 지금 작용이 되고 있다. 이런 거는 조금 주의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이거는 조금 있다가 다시 자세히 풀어드리도록 할 예정이고요.
먼저 오늘은 시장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날인 듯 합니다. 오늘은 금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이슈를 정말 많이 안고 시작했던 날입니다. 오늘 뭐 아시아나의 이제 거래 재개도 있었고 에스지 바이오센서 신규 상장도 있었고 뭐 코로나 치료제 쪽에, 쪽으로는 이제 뭐 구충제, 뭐 이버멕틴이 효과가 있다 이런 이슈들로 뭐 구충제 관련주들이 또 우-, 움직이기도 했었고 이렇게 또 이슈가 굉장히 많아서 장 초반까지 또 상한가에 강하게 들어간 종목도 없었던 그런 하루입니다. 그리고 뭐 지금 또 문제가 되는 게 전력난이죠. 한여름에 또 우리가 에어컨을 많이 쓰다 보니까 전력난 우려도 또 강하게 작용이 되면서 또 그런 관련주들을 움직이고 있지만 뭐 전반적으로 시장이 좋지 않다. 그리고 또 간만에 파생시장에 영향을 받고 있는데 선물시장 흐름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또 고점에서 잘 버텨주었던, 상대적으로 고점에서 박스권 잘 유지해주고 고가를 계속 밀어 올려줬던 국내 증시가 이제 좀 조정다운 조정이 나올 수 있나, 약간 이러한 우려도 작용이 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는 그런 거를 감안하고 보았을 때 오늘 지수가 오늘 지수가 영 점 육에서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으면서 약보합 상태인 거를 비하면은 그에 비해서는 카카오 주가가 오히려 상대적으로 잘 버티고 있는 거다라고 볼 수도 있는 하루입니다. 그러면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 궁금한 거는 뭐 네이버는 이렇게 잘 가는데 카카오는 왜 이렇냐 뭐 이런 게 궁금할 수도 있으시겠지만 시장에 대비했을 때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흐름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고, 이제 카카오에 대한 자회사 상장에 대한 이제 모회사로서의 할인 우려가 강하게 작용되고 있다. 이거를 좀 중점적으로 제가 오늘 풀어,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제 카카오 자회사들, 이제 카카오뱅크와 페이가 이제 나란히 상장을 하면은 이제 재료가 소멸될 수 있다, 주가가 내려갈 수 있다, 이러한 거를 주주들도 이제 알고 있어요. 저희 개인들의 이제 수준도 굉장히 많이 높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어, 카카오 주주분들도 이제 뱅크와 페이가 상장되면은 어, 주가가 더 오르는 게 아니야 라고 단순하게 접근하는 게 아니라 이제 이 상장으로 인해서 주가가 내릴 수도 있다는 부분을 염두에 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반적으로 그렇게 되는 게 맞아요. 일반적으로 좀 기대감이 컸던 자회사들이 상장을 한다면은 모회사에는 할인이 작용이 되면서 이제 주가가 하락하는 경우가 많는데, 그렇지만 지금 뭐 이미 이 우려가 선반영되고 있다는 분석도 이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모두가 아는 거죠. 이제 카카오뱅크와 카카오페이가 상장을 하면은 주가가 내릴 수도 있다는 거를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네이버가 이렇게 상승을 하는 동안 카카오가 오르지 못한 거는 어, 카카오도 진작에 같이 이렇게 올라갔어야 되는 자리였는데 이 자회사 할인이 할인이 되어, 어, 이미 적용이 되어가지고 주가가 안 움직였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횡보는 오히려 자회사 할인이 선반영되고 있는 과정이다라는 그런 분석도 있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셨나요? 그러니까 아니었다면, 자회사들의 상장이 아니었다면 여기서 상승을, 여기서 상승을 해주었어야 될 주가가 지금 이렇게 박스권을 나타나는 게 이미 이게 할인이 적용이 된 상태다라는 그런 분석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 뭐 수급상으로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금 수급상으로 이틀 연속해서 지금 기관 창구에서 매수 매도가 똑같이 잡힌다는 이게 자기들끼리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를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파생시장의, 파생시장의 수급적 영향은 주의를 해야 된다. 이거는 이제 자회사 사-, 할인 우려는 이제 선반영 재료 소멸로 작용해가는 구간이다라고도 해석이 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두 번째로 이제 우리가 정작 유, 저, 정말 주의를 해야 되는 거는 자회사 상장 할인보다는 오히려 이제 파생시장의 수급적 영향이란 겁니다. 이게 왜 일어나냐? 기관들이 왜 이렇게 사고팔고를 하느냐? 사고팔고 하면 수수료만 많이 나오는데 왜 그러냐? 라고 하시면은 이제 주식 선물을 이용해서 뭐 주식 선물을 매도하고 현물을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어, 차익 거래를 하는 거, 하는 그런 움직임이기 때문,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제 파생이 끼면은 현물만 이용할 때보다 변동성이 크게 나타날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은 일 퍼센트 움직일 거를 파생시장을 껴서 움직이면은 이, 삼 퍼센트가 움직이는 그런 큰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다. 그러니까 원래라면은 일 퍼센트만 움직여도 되는 거, 일 퍼센트만 조정받아도 되는 거, 하락이 이, 삼 퍼센트 움직일 수 있다. 이런 것 정도는 저희가 알아두고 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그리고 이제 뭐 카카오에 있어서 자회사가 카카오뱅크와 페이만 있는 것이 아니라 뭐 알짜 자회사들 아직 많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뭐 카카오 엔터만 하더라도 지금 카카오 웹툰만 하더라도 지금 상장 앞두고 계속해서 몸값을 높이려는 그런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은 카카오 엔터가 또 다시 또 주의를, 어, 관심을 많이 형성 중에 있죠. 카카오 엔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멜론과 이제 음원 사이트죠. 이제 멜론과 합병을 하면서 이제 가치를 몸값을 높여가는 그런 과정이 있고, 뭐 카카오 엔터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유재석을 어, 일, 영입해오면서 또 이렇게 모멘텀 되어져. 뭐 연예계에서 유재석 네임 밸류만으로도 가치가 굉장히 큰 상태인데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몸값을 높여가는 과정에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 뭐 카카오 웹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주말 영상에서 조금 더 카카오 엔터와 어, 카카오 웹툰 같은 자회사들 이런 영상은 이제 주말에 조금 더 자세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주가 시나리오를 이제 확인을 해보자면은 제가 말씀드린 거는 뭐 가장 좋은 게 옆으로 이렇게 박스권 횡보하다가 이제 자회사 상장 이벤트들, 수급 이슈들 다 해결이 되고 나면은 다시 상승 추세 이어가는 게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아, 무난한 시나리오입니다. 어, 가장 좋은 거는 뭐 여기서 바로 뭐 시장이고 뭐고 나발이고 바로 상승을 해주는 게 좋겠지만, 차선책으로 보시자면은 이렇게 박스권 횡보를 이어가면서 이제 십오만 원 구간 위에서 많이 잡아도 십오만, 십오만 원 구간 위에서 이렇게 박스권 만들어주고 이렇게 횡보를 이어가다가 이제 팔월 초중순부터 다시 상승세를, 상승 추세를 이어가는 것이 가장 좋고, 아, 다음으로 차선으로 좋고, 다음 시나리오는 이제 자회사 상장과 이제 시장이 외부적으로 안 좋으면은 시장을 이길 종목까지는, 아, 시장을 이기는 종목이 잘 없습니다. 그러한 사태가 벌어졌을 때는 이제 단기 조정을 조금 염두에 두고 조정 이후에 이제 초록색 선까지 이제 십사만 원 구간까지도 이렇게 열어두고 이렇게 반등을 기대를 해보는 그런 조정까지 염두에 두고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뭐 지금 상태로는 만약에 정말로 자회사 상장이 지금 선반영되고 있는 과정이라면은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다시 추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미국에서도 경제가 그렇게 좋은 상태가 아닙니다. 딱 미국이 좋아하는 게 뭐 경제가 좋아야지 좋은 주가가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라 너무 뜨겁지도 않고 너무 차갑지도 않은 딱 적당한 상태일 때 주식시장이 안정적으로 상승, 상승을 합니다. 경제 지표가 너무 좋지도 너무 뜨겁지도 아, 너무 안 좋지도 않은 적당한 상태가 유지가 되어야지 적당히 경기 부양책도 유지를 해가고 적당히 이제 뭐 긴축도 천천히 진행을 하고 예상했던 것처럼 이렇게 예상 범위 내에서 너무 좋지도 안 좋지도 않게 적당하게 흘러가야지 우리 증시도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뭐 경제 지표가 안 좋게 나오거나 좋게 나온 거에 좋게 나온다고 해서 일희일희 일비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를 저희가 염두에 두고 보셔야 된다. 어, 주가 시나리오는 이렇게 크게 세 가지 방향성 이렇게 염두에 두고 보시면 되시고, 자회사 상장은 이제 할인이 지금 적용이 되고 있는 건지 아닌 건지는 저희가 계속해서 체크를 해보아야 되는 구간이다.
그리고 진짜 제가 이틀의 연속에 걸쳐서, 이틀에 걸쳐서 이렇게 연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정말 한번은 확인을 하고 보셔야 됩니다. 이게 사실 건강한 수급 형태는 아닙니다. 제일 좋은 거는 뭐 기관이 강하게 매수를 해준다던가 아니면은 개인 매수가 상단에서 받쳐주면서 기관 매수가 뭐 겉들어가는, 곁들어서 가는 그런 게 가장 좋지, 이렇게 기관들이 나서서 차익 거래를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는 그런 수급 절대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어, 기관들의 매수 동향에 따라서 변동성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점 저희가 분명히 좀 체크를 하는 게 좋겠다. 이 정도로 요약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이제 관심 추천주 또 확인을 해봐야 되는 그런 시간이죠. 자, 어제, 어제 신규 추천주로 들어, 들어, 신규 추천주로 드렸던 가비아입니다. 말씀드렸던 게 이제 만 오천오백 원에서 만 오천팔백 원 구간, 이제 눌린 구간 노려보자라고 했는데 마침 오늘 장세가 좋지 않았죠. 생각보다 매수 구간 빨리 주었고, 오늘 빨리 주었고, 오늘 저가가 얼마였죠? 만 오천육백오십 원까지 내려오면서 우리가 말씀드렸던, 제가 말씀드렸던 매수존에 정확하게 들어오는 모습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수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꼬리 말아 올려주면서 벌써부터 수익권 확보되고 있죠. 지금 어, 못해도 일 퍼센트권은 수익권이 나와야 정상입니다. 뭐 이러한 대응이 어려우시면은 이제 관리반에서 이제 매수 대응 방법, 방향성 이렇게 참고하셔서 오셔야 같이 대응 이어가시는 게 맞으시고요. 자, 만, 만 오천육백오십 원에서 지금 현재가만 하더라도 이제 일 퍼센트 수익권 벌써 확보를 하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제가 시장 좋지 않을 때, 시장 불안정할 때, 오늘 요즘과 같이 윗꼬리 자주 뺄 때 대응 방향성 말씀드리고 있죠. 이렇게 수익권 확보될 때 잘 챙기시고 수익권이 이렇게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늘어갈 때 다시 내린다면은 이제 확정 수익을 마무리할 가격대를 체크를 하고 보시라. 어, 최, 본정가 이하로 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수익은 챙기면서 보시는 게 좋다. 뭐 요 정도로 계속 염두하셔서 수익은 계속해서 챙기면서 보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단기 종목이었죠, 가비아는. 다음 주까지 염두에 두고 볼 종목은 이제 엠피씨입니다. 엠피씨는 제가 뭐 재무적으로나 저평가가 계속 아직 가치가 인정받으려면 한창 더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오천백 원에서 오천이백 원 구간 매수존 다음 주까지 분할 매집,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담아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꼬리 말아서 올려주는 그런 시나리오 대응 방향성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 자, 뭐 지금까지 뭐 수익 추천주들 보더라도 뭐 최근에 뭐 유비벨록스 아이폰 관련주로도 올랐고, 뭐 다스코, 에이디엠 코리아 이런 종목들 계속해서 여러 번이나 수익을 주기도 하였고, 뭐 네오, 아, 샘씨엔에스, 케이엘넷 뭐 이런 종목들 계속해서 꾸준히 수익, 유튜브 추천주로 실시간 대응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수익 쌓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뭐 시장이 조금 내려서 고민들이 많으실 텐데 계속 오르기만 하는 시장은 없습니다. 그만큼 기대감을 선반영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제 영상 조금이라도 참여를 하셔서 따라오셨다면 아시겠지만 지금 실적 기대감도 당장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의 기대감이 아니라 내년 기대감까지 선반영을 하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뭐 최근에 뭐 이차 전지가 조금 올라왔긴 하지만 시장을 주도하는 섹터가 없는 상태입니다. 뭐 이차 전지 같은 경우도 뭐 최근 좋은 흐름이 있었지만 이제 좀 고점에서 단기적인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는 시점에 근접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개별 종목 흐름밖에 개별 장세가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개별 장세는 최근에도 계속해서 겪어와서 아시겠지만 순환이 빠르고 변화가 심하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선제적으로 대응하면서 큰 수익을 내는 거는 불가능하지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주사랑은 칠월 초부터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뭐 벌써 이 주밖에 안 되었는데도 단기적인 수익, 뭐 기술적으로나 펀더멘탈적으로나 이렇게 계속 접근을 하면서 수익 꾸준히 드리고 있죠. 그리고 이제 다가올 수급 공백 이벤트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리고 여기서 현금 보유 전략까지 지난주부터 꾸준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을 준비하는 분과 준비하지 않는 분의 계좌는 천차만별일 겁니다. 지금까지 뭐 추천주들 현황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오늘만 하더라도 가비아 이렇게 단기 수익 일 퍼센트 벌써 이렇게 안 좋은 장세에 눌림 매매 안정적으로 챙겨가고 있잖아요. 이렇게 줍줍 시기만 칠월 말에 줍줍 시기만 잘 활용을 하셔도 삼 분기 매매는 다 끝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리고 뭐 칠월 말까지 브이아이피도 계속 열려 있습니다. 브이아이피 어, 진입 시기는 언제든지 오셔도 상관은 없지만 이벤트는 매일 하지는 않으니까요. 어, 주말까지 이벤트 기가, 기회 잘 노려서 보시는 게 좋으시겠고요. 매집 종목 진행 예정입니다. 뭐 단기 종목뿐만 아니라 비중을 실어갈 매집 종목도 계속해서 줍줍 기회 적극적으로 활용해 갈 예정이니까요. 기회 잘 활용해 주시고, 자, 주주사랑 런칭 이벤트로 지금 좋은 기회에 지금 들어오실 수 있는 그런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어, 문의는 이제 브이아이피 가입 문의는 관리반 문의는 이제 성함으로 위 아래 전화번호로 이제 문화 성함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 이벤트는 이제 칠월 말 수급 이벤트 매집을 위해서 진행을 하는 거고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입니다. 지금 좋은 기회 잘 활용하셔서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주사랑이었습니다.